안녕하십니까. easy PNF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우리가 gluteus medius를 어떻게 facilitation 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gluteus medius를 신경계 재활에서 주로 이제 촉진하는 중재를 할 때는 이 gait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gait와 초점을 맞춰서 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kinesiology에서 뉴만의 책에서 나오는데 보면 이 gluteus medius가 이 작용할 때 보면 이 반대편 다리의 swing phase 때 gluteus medius가 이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pelvis가 반대편 pelvis가 전방으로 이동할 때 gluteus medius가 작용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gait 상황입니다. 뭐 일반적으로 abductor로서 작용할 때라기보다는 gait에서 작용하는 gluteus medius의 작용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보행 사이클에서는 어떨 때 주로 gluteus medius가 작용하게 됩니까? 네, 우리가 mid stance의 초기 phase에서 이 gluteus medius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stance phase에서 작용하게 되죠. 이 그림상에서는 knee joint가 straight로 extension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약 5도 정도 flexion 하고 있습니다. 이 5도 정도의 flexion이 필요한 이유는 full extension을 하게 되면 이 bone 자체의 structure로 우리 stability를 유지하게 되죠. 그래서 quadriceps 중에서 vastus medialis의 작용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5도 정도의 flexion을 유지하게 되면 이 vastus medialis의 작용을 계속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mid stance에서 이 각도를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죠. 네, muscle testing and function에서는 이 gluteus medius가 약화되게 되면 보행을 할 때 이 보상작용으로 이렇게 트렁크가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는 Trendelenburg sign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상체가 고정되어 있으면 이쪽 pelvis가 처지게 되겠죠. 이쪽 pelvis가요. 그래서 신경계 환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scoliosis가 있는 경우에 gluteus medius의 weakness를 우리가 또 의심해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gluteus medius가 마비나 부분적으로 약화됐을 때 나타나는 것을 Trendelenburg sign이라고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신경계 환자들이 이 gluteus medius가 weakness가 있게 되면 우리가 보통 이 다리를 휘젓는, 우리가 보상작용으로 이 트렁크의 움직임을 통해서 스윙을 나타나게 되는 그러한 동작들을 보여주게 되죠.
유튜브를 보시게 되면 general한 exercise는 이 hip joint abductor로 이게 작용하기 때문에 abduction을 하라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보여주는 것을 아마 찾아보셨을 것입니다. 밴드를 묶어서 한다던가 그러한 exercise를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이러한 그 abduction을 하는 것이 운동이 뭐 잘못됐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꼭 신경계 환자만이 아니라 근골격계 환자에게 있어서도 이 단위 근육의 exercise는 기능적 회복에 도움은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능적 회복을 촉진하는 데는 다소간의 한계가 있다는 것이 최근의 이론입니다. 그럼 왜 그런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ICF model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는데요. PNF를 공부하시던 보바스를 공부하시든지 간에 이 ICF model을 가지고 우리가 환자를 평가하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cause와 impairment라고 해서 body function and structure 레벨이 있고 activity 레벨이 있고 이 participation 레벨이 있습니다. 여기 먼저 activity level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호소하는 불편 증상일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저는 보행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일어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계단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팔을 뻗어서 뭘 잡을 수가 없습니다. 라는 환자들의 주로 제한되는 행동을 평가를 할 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activity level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activity level에서의 장애를 가져하는 해부학적인 요인들을 이 body function and structure level에서의 문제, 국소적인 문제를 우리가 한정 지을 때 body function and structure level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articipation은 이러한 activity의 limitation으로 인해서 어떤 활동을 못하느냐를 의미할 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환자가 만약에 anterior cruciate ligament가 이제 rupture 됐다고 우리가 한정을 해보도록 하십시다. 이 사람이 걷지 못하는 것은 activity level에서의 문제겠죠. 그러면 이 anterior cruciate ligament가 rupture 된 거는 body structure level에서의 문제겠죠. 그럼 이 사람이 anterior cruciate ligament의 손상으로 인해서 잘 걷지 못해서 축구를 못합니다. 이거는 participation level이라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제 이것이 gluteus medius의 abductor exercise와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우선 body function and structure level은 이 medical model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 이쪽에 문제가 되게 되면 어떤 뭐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고 뭐 그밖에 다른 조치들이 필요하게 되죠. 그리고 이 participation에서의 문제는 우리가 이 social model, 어떤 사회적 활동에 제한이 있느냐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